Vancouver가 속해 있는 British Columbia 주의 수도인 빅토리아로 가기 위해 Tsawwassen Terminal에서 페리를 탔습니다. 오늘은 Vancouver를 방문하는 분들을 위하여 Vancouver 아일랜드에 있는 빅토리아에서 꼭 가봐야 할 열 곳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장소는 매년 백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찾아오는 Vancouver 아일랜드의 일 등 관광명소 Butchart Garden입니다. 최소 두 시간은 머물러야 계절에 피는 구백여 가지의 꽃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소는 아름다운 Inner Harbour를 바라보고 있는 British Columbia 주의사당입니다. 천팔백구십팔 년에 공식적으로 개장한 네오 바로크 양식의 주의사당은 가이드 투어가 제공되어 건물 내부뿐 아니라 주의원들의 회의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Inner Harbour 옆 Fairmont Empress Hotel입니다. 천구백팔 년에 개장했으며 로키, 밴프 스프링스 호텔과 같은 건축 양식으로 프랑스의 성들이 연상됩니다. 네 번째는 Craigdarroch Castle입니다. 석탄 채광으로 부자가 된 로버트 덴스뮤어가 천팔백구십 년에 지은 화려한 Victoria 시대 성입니다. 다섯 번째는 아름다운 바닷가 옆에 있는 마일 제로 기념비입니다. 총 길이가 팔천 킬로미터나 되는 Canada 횡단 고속도로의 출발 지점이지요. 암 연구기금을 모으려고 Canada 횡단을 하는 중도에 생을 마감한 Terry Fox의 종착 예정지였고요. 여섯 번째는 빅토리아의 숨겨진 진주 Fisherman's Wharf로 이름 그대로 고기잡이 배들을 대는 부두였습니다. 지금은 수상가옥과 해산물 먹거리로 유명한 곳입니다.
일곱 번째는 주 총독관저인 Government House입니다. 오월부터 구월까지 월 일 회 지정된 시간에 관저 실내 투어를 허락하며 가든에서는 결혼 기념 촬영도 많이 합니다. 여덟 번째는 Canada에서 가장 오래됐으며 북미에서는 샌프란시스코 차이나타운에 이어 두 번째로 오래된 차이나타운입니다. 천팔백오십팔 년에 금광 채굴이 중국인들의 이주를 촉진시켰다 합니다. 아홉 번째는 Victoria 시내에서 가장 활기차고 인기 있는 쇼핑거리이며 유명 음식점들이 많이 위치하고 있는 Lower Jonhson Street입니다. 차이나타운에서 두 블럭 남쪽에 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Victoria 시내에서 십이 킬로미터 서쪽 방향으로 가면 아름다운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Hatley Castle이 있습니다. 이 성은 천구백팔 년에 지어졌고 Royal Roads University 캠퍼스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엑스맨을 비롯한 많은 영화와 티비쇼들이 이곳에서 촬영되어 미디어 산업 종사자들에게 유명한 장소입니다.